이 시간 세례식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증이 있겠습니다. 우리 유아 세례 받는 최탄이 우리 아기 아빠 되시는 우리 최송무 집사님, 우리 아빠가 우리 자녀 세례 받는 그 기념해서 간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해 주십시오.
저희 부부는 결혼 후 목용, 목양교회에 정착하며 함께 성가대로 섬기자는 뜻을 함께 했습니다. 언제부터 성가대에 참여해야 하는지 시기를 못 정한 때에 때마침 놀랍게도 시온성가대 대장님께서 저희 부부에게 찾아오셔서 함께 성가대를 섬기자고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시기를 못 정하고 머뭇거리던 저희 부부에게 내미시는 주님의 부르심의 손길로 생각하고 즉각 순종했습니다. 그 순종에 대한 선물을 주시듯 얼마 지나지 않아 주님께서는 저희에게 아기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아들 탄이를 임신하게 된 것은 저에게 굉장히 큰 축복이었습니다. 나오는 것도 그저 감사 기도뿐이었습니다. 아내나 저나 어렸을 때부터 꾸준히 신앙생활을 해왔고 언제나 주님이 저희 삶에서 보여주셨듯이 이번에도 주님은 저희 부부를 축복하시며 아이를 주셨다 생각했습니다. 주님께 순종하고 열심히 성가대원으로 섬기고 있으니 어쩌면 임신은 당연한 주님의 선물이라고 굉장히 자만한 생각이 마음 한켠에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감사가 근심 걱정으로 바뀌는 건 한순간이었습니다. 기형아 검사에서 다운증후군 고위험군으로 분류되어서 제 검사를 받으라는 병원의 통보를 들었을 때 정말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렇게 힘들지 않은 과정을 거쳐서 임신을 했고 또 너무 당연하게 가져진 아이였기에 갑작스럽게 닥친 기형아 재검사 통보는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너무 큰 두려움으로 다가왔습니다. 재검, 재검 결과를 기다리는 일주일이 피가 마르는 기분이었고 뱃속 탄이의 태동조차 기쁘지 않았습니다. 그 일주일간 저희는 우리 아기는 괜찮을 거야. 아니 그런데 너희 십자, 너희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다 하면서 하나님이 진짜 기형아를 주시면 어떡하지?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아니야, 정상적인 아이를 주실 거야 라고 왔다 갔다 하는 생각을 붙잡을 수 없이 걱정 근심에 시달렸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 저를 자유하게 하는 생각이 하나 있었습니다. 저희 탄이의 태명이 축복이었는데 축복이는 하나님이 주신 분명한 축복이고 탄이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하나님을 기쁘게 할 아들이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의 아이를 선물해 주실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수많은 부정적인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그 생각만 붙잡았습니다.
그 생각이 주님이 저희에게 주신 생각이라고 굳게 믿고 나아갔습니다. 다행스럽게도 타니는, 타니는 정상스러운 귀여운 아기로 태어났습니다. 타니가 정상이라는 것을 확인한 후에는 감사 기도뿐만 아니라 타니에 대한 구체적인 기도가 나왔습니다. 너무 당연하게 얻은 아기라서 기도를 부족하게 한 것에 대한 것과 또 홀로 두려워만 했던 믿음 없음과 주님의 선물로 당연하게 여겼던 우리의 자만함이 저희의 모습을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더 기도시키시고 타니를 위해 많은 사람들이 중보하게 하시고 타니를 기도받은 아이로 태어나게 하시고 부모가 되기 전 저희 부부를 훈련시키는구나 라는 생각과 함께 더불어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과 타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묵상하니 이전보다 더 깊은 감사가 흘러나왔습니다. 타니 이름의 뜻은 탄생의 기쁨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탄생이라는 뜻을 여기고 주님께서 저희에게 부모라는 이름을 주시고 타니를 맡기셨듯이 저희도 타니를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타니가 주님의 자녀임을 다시 한번 저희의 입술로 고백하며 타니를 축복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이로 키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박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아, 임신한 후에 아주 큰 고비를 넘기고 그때 아주 갈급하게 교회 식구들이 많이 기도해 주셔서 하나님이 참 건강한 아이 주셨고 이렇게 세례받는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 주제도 세례거든요. 이게 하나님이 아주 딱 맞는 본문과 또 오늘 나를 주셨다고 믿습니다. 오늘 성인 세례 네 분하고 또 유아 세례 한 명 먼저 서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인 세례 받는 네 분 오른손을 이렇게 들어주시고요. 제가 네 가지 질문에 크게 아멘 이렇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아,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오직 그의 크신 자비하심으로 구원 얻을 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 되심을 믿으며 오직 구원하시리가 예수님뿐이라고 알고 믿으며 오직 예수님만 의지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아멘. 여러분은 지금 성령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하십니까? 아멘은 크게. 예. 여러분은 교회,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며 교인으로서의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아멘. 예, 내리십시오. 감사합니다. 우리 유아 세례 받는 부모님 두 분 오른손을 들어주시고 서약하겠습니다. 두 가지 질문에 예, 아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두 분의 자녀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과 성령님의 새롭게 하는 은혜를 받아야 할 자녀인 것을 믿으십니까?
두 분은 지금 완전히 하나님께 이 자녀를 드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친히 경건의 본을 보이기에 힘쓰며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양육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아멘. 감사합니다. 손 내려주시고 또 서약에 따라 세례식을 베풀겠습니다. 무릎 꿇으십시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같이 찬양하시면서요, 우리 기도에 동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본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이 세상 천국으로 화하도다. 화하 할렐루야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주 예수와 동행하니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 예수를 그리스도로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는 장덕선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김복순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김채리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최수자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이의 자녀 최탄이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세례를 베풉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나의 주님, 나의 구원자, 나의 치료자, 나의 인도자 고백하였습니다. 이전에 과거의 모든 세상 일을 끊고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주님, 이분들의 평생의 구주가 되어 주시옵소서. 영원토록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에 이분들의 삶을 묶고 있었던 모든 어둠의 끈과 사망과 죄악의 매임들과 묶임들이 나사렛 예수 보혈의 능력으로 다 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길을 열어주시고 새 영을 부어주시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새로운 예수님 안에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의 평생 주님 동행하여 주시고 위험과 환난과 위기 때마다 하나님 도움을 열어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날마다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지혜와 성령이 충만할지어다. 지혜와 성령이 충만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일어나십시오. 제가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선포할 때 여러분들 큰 박수로 또 이분의 세례교인됨을 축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유아 세례 받은 최탄희 아기가 목양교회 유아 세례교인이 된 것과 김복순, 장덕선, 최수자, 김채, 김채리 이 네 분이 목양교회 세례교인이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박수해 주십시오. 우리 축복하겠습니다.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사세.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사세요. 박수해 주십시오. 예, 축복합니다.